오늘은 민초 스프레이를 만들 겁니다. 바디 스프레이고요. 민초를 좋아하는 분들 되게 많죠. 저도 민초를 좋아하는데요. 혹시 편집장님도 민초를 좋아하시나요?
저는 별 생각 없어요.
그래요? 그 민초의 그 싸움에 별로 얽히고 싶지 않은가 보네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.
네, 저는 그냥 호불호 없습니다.
네, 저는 민초를 좋아하는데 민초를 싫어하는 분들은 당장 민트 초코 스프레이를 만드는 건 굉장히 쉬워요. 정제수를 써도 되는데 플로럴 느낌을 내고 싶어서 오늘은 라벤더 워터를 좀 준비해봤습니다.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과 요거는 초코향입니다. 식용색소로 준비를 해봤고요. 여기서 조금 더 보습 효과를 넣고 싶으신 분들은 글리세린을 조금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비타민 E를 방부제로 좀 넣어볼까 합니다. 요게 250ml인데 저 250ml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페퍼민트를 대망의 초코. 자, 민초 일어나라. 사실 이렇게까지는 안 뿌리는데.
<laughs> 여기까지 아주 냄새가 그냥 물씬한데요.
어우,
오, 근데 좀 단내 나는데?
어우, 페퍼민트 진짜 그렇네. 좀 난다.
그치? 난다, 난다, 난다. 난다, 난다요.
난다, 난다요. 고래 난다, 고래 난다요.
<laughs> 난다요.
둘, 셋.